2022년 2월 16일 수요일 GBC 광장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승기선입니다. 여러분, 라이프 코칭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나의 삶을 누군가 코칭해 줄 수 있다면, 나 스스로 안 되는 것, 내가 안 되는 것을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다면 내 life를 훨씬 더 quality 있게 살 수 있는, 네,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GBC 광장에서는요, Moving Forward Mindset 코칭의 Sandy Ro 코치님을 이 자리에 모셔서 함께 그 라이프 코칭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마이크 조금 더 가깝게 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저 말씀하신 대로 Moving Forward Mindset Coaching인데요.
네.
제가 제 자신이 낮은 자존감, 완벽주의, 그다음에 오랫동안 신앙인이면서도 그 자유가 없이 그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를 못 느끼고,
네. 네.
그래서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 평안에 대해서 굉장히 갈급했어요.
네.
그러면서 오랜 세월을 오면서 뭐 목적 코칭 같은 거로 시작을 했는데
네.
너무 두렵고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러다가 이 mindset 코칭을 만났어요.
네.
그러면서 제가 완전히 바뀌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이제 그 학교에서 코칭 certificate 받고 그러면서 시작이 됐어요.
네. 네. 전에는 RN으로 일하셨다고요?
예, RN으로 일했고 그다음에 그 전에는 남편하고 같이 비즈니스를 한 몇십 년 했고요.
네. 아, 그러셨군요. 어떻게 비즈니스 하다 RN이 되셨어요?
네.
<laughs>
RN으로 미국에 왔는데요.
아, 그러셨군요.
그랬는데 이제 남편이 비즈니스 같이 하자고 그래서 같이 했죠.
네. 아. 네.
그러다가 이제 RN으로 다시 갔다가
갔다가 retire 하시고.
예, retire 했는데 이제 이 시작하게 된 동기가
네. 네.
남편하고 비즈니스 하면서 이게 한 30년 전이에요.
네.
이민 온 삶으로서는 정말 남부럽지 않게 아들 둘에다가 사업이 잘 되고 정말 멋진 곳에서 살고 그러면서 근데 이거는 아닌데, 이게 내가 하기 원하는 건 아닌데, 그러다가 어느 날 오프라 윈프리 프로그램을, 그게 30년 전이에요.
네. 사업이 잘 됐다면. 네. 아. 아. 네.
빨래를 이제 빨래통에서 그러니까 애들 옷을 접다가 테레비나 켜고 이걸 접자 그러면서 봤는데 그 코치가 나와서 세 여성, 셰릴 리차드슨이라는 코치가 세 명 여성의 삶을 팍 바꾸는 걸 봤어요.
네. 라이프 코칭 하는 코치가. 네. 네. 아, 그냥 그 자리에서 코칭을 해서 바뀌었어요?
아니, 이제 코칭을 그 자리에서 코칭한 게 아니라 그동안 코칭해서 이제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렇게 나왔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씨앗이 뿌려졌어요.
아, 그동안 코칭했던 거. 네.
아, 이게 정말 내가 하기 원하는 거구나. 그래서 그게 30년 전에 꿨던 꿈이에요.
네. 네.
근데 이 과정을 겪어서 이제 남편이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커리어를 찾으면서 코칭을 시작을 했는데 이 목적 코칭하고 제가 마인드셋 코칭하고 합쳐진 게 Moving Forward Mindset 코칭이 된 거예요.
근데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목적 코칭이 제가 조금 궁금한데요.
네.
어떤 게 목적 코칭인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희한테 주신 목적이 있잖아요.
네. 기독교적 세계관이네요.
사명. 그렇죠.
네.
네, 그런 목적을 그러니까 릭 워렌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이제 목적이 이끄는 삶하고는 좀 달리 나한테 주신 목적.
네. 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그렇죠.
네.
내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 그다음에 성향, 꿈 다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목적을 찾아서 거길 향해 가야 되는데 우리는 모르고 그냥 껌껌한 밤에 등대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배 저으면서 가는 것 같이 살잖아요.
그냥 살죠. <laughs> 네. 네. 그냥 살아야 되니까 사는 인생들이 많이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다. 그러면서 목적 코칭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한 몇 년 전에 이 마인드셋 코칭을 만나면서 제가 와, 이거구나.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코칭 프로그램이 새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군요.
다시.
그러면 인제 하나님이 주신 목적 그것을 깨닫는 목적 코칭과 그다음에 라이프를 향한 코칭인가요? 라이프 코칭.
그러니까 마인드셋 코칭이요.
네.
마인드셋 코칭은 라이프 코칭 중에서도 조금 부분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마인드셋 코칭은 우리의 생각이
네.
느낌을, 그렇죠.
마인드. 네.
마음이 느낌을 가져오고 그 느낌이 행동을 하게 만들고 그 행동을 한 결과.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라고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마음을 지키는 방법을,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기독교에서는 구체적인 방법은 없잖아요.
제시하기가 그쵸.
그렇죠. 그냥 말씀하고.
제시해 주는 데가 별로 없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모델을, 이게 모델이라고 그러거든요. 인지 행동 치유 모델이라고.
네.
그걸 가지고 사탄이 주는 생각, 그거를 바꾸면서 바라보면서 바꾸면서 삶이 변해요.
네. 네.
엄청 변해요. 저도 엄청 변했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네.
3년 전하고.
네. 그렇군요.
예.
그럼 3년 전에 인제 공부를 시작하신 거예요? 이 코칭 스쿨에서?
3년 전에 이제 이 모델을 가지고 제가 연습하기 시작을 했고, 예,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지금 코칭 스쿨 나오고, 예, 예,
아. 네. 그러셨군요. 이게 사실은 라이프 코칭이라는 게 요즘 그래도 좀 많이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세미나도 많이 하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전보다는 좀 많아졌지만 아직도 우리에게는 생소한데 <laughs> 네.
한국 사회에서는 지금 거의 뭐 제로에서 시작한다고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네. 어떤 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라이프 코칭? 그거 이단 아니야?" 뭐 어떤 그런 생각을 그냥 언뜻 한 적이 있다.
네.
이런 얘기를 또 하시기도 하셨어요. 근데 그만큼 인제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생소한 그런 분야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마인드셋 코칭 이게 이제 지금 인지행동 치유 모델로 이제 우리에게 이제 그렇게 이제 뭐라 그럴까요?
네. 예, 예.
case by case 어떻게 라이프를 set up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개별적인 그런 행동 치료를 지금 다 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행동 치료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심리 치료사는 아니고요.
네. 네.
라이프 코치인데 이제 제가 이게 마인드셋이 제일 중요하다, 삶에.
네.
그래서 이제 마인드셋 코치라고 그러는데요. 인생 전반에 있어서 어떤 문제든지 이 모델을 가지고 그 모델에다 내가 어떤 생각을, 상황은 다 똑같은데 상황은 한 가지일 수 있지만은 100명이 보면 그 상황에 대해서 다 생각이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그 생각 때문에 저희가 느끼는 감정이 있어요.
네.
그럼 그 감정 때문에 행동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그 행동이 결과를 낳아요.
아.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인생 전체 문제에서 해결되지 않을 문제가 없고요.
네.
또 목적을 예를 들면 골을 2022년에 골을 세웠잖아요. 뭘 어떻게 하시겠다고.
네. 네.
그러면 이 모델에다가 넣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나의 느낌이 어때야 되고, 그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나.
아. 네. 네.
그래서 엄청난 결과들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요.
달라지겠죠. 네. 네.
그래서 상담하고는 좀 다르고, 이 코칭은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지금 현재의 삶이 무의미하고 뭐가 없고, 그다음에 그냥 그냥 가는 삶, 그다음에
네. 네. 네.
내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아니다.
네.
그런 분한테는 코칭이 적격이죠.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깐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면서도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모르잖아요.
모르죠. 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정말 직접 손으로 빚어서 만드신 나는 작품이고 하나님의 존귀한 딸이고 아들이라는 걸 그렇게 알게 되면 그 순간부터 세상을 보는 시야가 달라지고 그렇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은.
그렇죠. 자기가 우리가 정말 존귀하게 고유 독특하게 세상에서 제일 유니크하게 태어났는데
네. 네. 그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기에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요.
네.
이 정말 인격적으로 뭐 어떤 경우를 통해서 어떤 시기에 그렇게 전격적으로 잘 만나시는 분도 있지만 또 태어난 성향에 따라서 성향이 조금 조직적이면서 분석적이면서 조금 부정적이신 분은 제가 그렇거든요.
네. 그쵸. 네. <laughs> 그러세요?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그러면 돌짝밭에 떨어진 씨같이 이게 믿음이요 내려가기가 힘들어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생각이 너무 많. 우리가 하루에 6만 가지 생각을 하고 산대거든요.
어 그래요?
우리 한국말로는 5만 가지인데 미국 이 statistic은 6만 가지라 그래요.
네. 어 네.
근데 그 5만 가지 생각 중에 90%가 지난 과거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후회, 창피함, 뭐 자책, 뭐 그다음에 미래에 대한 불안, 초조, 걱정 그러고 산대요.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음. 네. 아우 그거 힘들어서 어떻게 살죠?
그러면은 근데 우리가 그러고 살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고 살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래서 예.
그게 결론은 심리학적으로 얘기하면 에고고 무의식이고,
네. 네. 자아. 네. 자아와 무의식.
그 다음에는 기독교적으로 얘기하면 사탄이고, 그죠?
아 네.
사탄이 주는 생각을 그게 내 생각이라고 나라고 그냥 직결시해서 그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모델을 사용하면 나와 내 생각을 분리시키면서 객관적으로 볼 때 거기에서 그 생각의 파워를 보면서 삶이 바뀌기 시작을 해요.
분리시킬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크리스찬이잖아요.
네.
크리스찬들이 왜 이 마인드셋 코칭이 필요한가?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5만 가지 부정적인 생각이 이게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대로 뭐든지 아름답고 고귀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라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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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는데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탄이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다 주면 사람에 따라서 더 부정적으로 내려가면서 거기서 지속적으로 내려가다 보면 소망이 없어지면 그게 우울증이 되는 거고.
네. 네.
그런데 크리스찬이 그러면 왜 필요하냐? 아, 보통 그러세요. 온전히 믿으면 코칭이 필요 없지 않냐. 그러면 온전히, 온전히 믿으면 정신병도 안 걸려야 되잖아요.
네.
그죠?
<laughs> 걱정도 안 해야 되고.
그렇지만 크리스찬, 그렇죠.
그쵸? 네.
크리스찬이면서도 상담이 필요하고 치유가 필요한 정신병도 생기잖아요.
네. 꼭 정신병까지 아니더라도요. 사실 우리 온전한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님 또 네, 우리 예수님만 완벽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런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네.
그런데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고 이게 정말 좋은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도 생기는 사건, 매일매일 생기는 사건, 그거에 의해서 생각이 지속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 안 하고 몇십 년 전에 섭섭했던 거, 잘못했던 거 고백을 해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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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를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왜 밭갈이 할 때 큰 돌, 작은 돌, 자갈 뭐 이렇게 조금 다 빼면 그다음에 이제 그게 뭘 씨를 심을 수 있는 밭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작은 돌, 큰 거, 뭐 중간 거 이렇게 다 조금 조금씩 꺼내다 보면 어떤 때는 줄줄이 줄줄이 다 빠지고 어떤 때는 몇십 년 전에 용서 못했던 어머니 남편까지 용서하시게 되고 30년 결혼 생활하면서 남편이 웨딩 사진을 1년 만에 잘랐대요.
아. 네. <gasps> 아.
그런 분도 이게 그 성향 검사하고 이 마인드셋 코칭 시작하면서 남편을 이해하면서 용서하게 되고 그런 일이 일어나요.
네. 네. 그렇군요. 아. 특별히 여성에게 더 관심이 있으신 거죠? 지금 포커스가?
저는 그렇죠.
네.
제가 그러니까는 나름대로 그 부정적인 생각, 완벽주의, 완벽주의는 실상 자존감이 낮은 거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뿌리가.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struggle을 했기 때문에 그 자유를 찾아서 뭐 안 해본 거 없어요.
네.
Freedom Ministry 뭐 이런 거 많이 해보고 저도 기독교 상담 공부를 했고 그렇지만 finally 해결된 게 이 방법이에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엄청 미국 사람들도 코칭을 자기의 종교랑 몰몬교 신자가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고요.
네. 네.
예, 많아요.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러니까 이 라이프 코칭 한다 그래서 다 누구나 다 이렇게 아무에게나 가면 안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우리의 Christianity를 가지신 분한테 가야 그래야 또 그 영성이 같이 예.
근데 하나님이 맞춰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옳은 사람을, 필요한 사람을, 갈급한 사람을 또 맞춰주시는 거고, 저는 뭐 제가 크리스찬만 코칭하겠다고는 안 했는데
네. 그렇군요. 그건 아니죠. 네.
다 99%가 크리스찬이에요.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제 라이프 코치를 찾아갈 때 네, 아무에게나 가면 안 되겠다 하는 그 얘기가 <laughs> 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응. 응. 그렇죠. 그렇죠. 예. 또 그것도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케이스 스터디를 한번 해볼까요?
네.
어떤 케이스를 가지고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
네.
최근에, 그러니까는 최근에 두 분 시작하신 분이, 그분 중에 한 분이 보험회사의 매니저세요.
네.
그러면서 그분이 처음에 마음의 기쁨이 없고 삶의 의미도 없고 그러면서 그 보험을 하신 지 10년 되셨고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하시는데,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나의 인생이 어떻게 되나 그냥 일만 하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셨고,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조금 더 편하고 그다음에 즐겁고 그랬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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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막 즐겁고 뭐 bubbly하고 그러신 분은 아니고 굉장히 점잖으시면서 조금 이렇게 laid back 하신 그런 성격이세요.
네. 네.
근데 그분이 시작을 하시면서 여기 제가 이제 여기 간증을 잠깐 썼는데요.
네.
여기 보면은 7번 예전에는 마음의 기쁨이 없었고 삶의 의미조차 잘 느끼지 못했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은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네. 네.
7번 받으면서 그 사이에 이제 변화가 매번, 예, 예, 그러면서 변화가 매주일 이렇게 있었어요.
코칭을 받으면서요. 네. 아.
그러면서 감사하고 놀라운 체험을 하시는데,
네.
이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며 자책을 많이 했어요. 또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있어요.
네.
저도 그랬고.
무조건, 무조건 내 잘못이야. 뭐 이런 분들.
발등 맨날 찍고.
네. 애가 다쳐도 내 잘못이야.
맞아요.
뭐 무슨 일이 생겨도 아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그렇죠.
이런 마음을 가지셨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이젠 자신이 마음에 든대요.
아, 굉장히 좋은 사인이네요.
예. 예. 그리고 아드님이 이제 완전히 다른 반대 성격인데 아드님하고 많이 부딪혔는데 본인의 마음이 편해지니까 부딪힐 일이 없대요.
네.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제 했으면 좋겠는 거 기대했던 것도 안 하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분이 하나님의 비전을 찾으셨어요.
아. 네. 네.
그 비전이 제가 이제 목적 코칭 코스가 있는데 그거 하시기 전에 본인이 삶의 의미가 생겼고 하나님의 비전이 어떻게 됐냐면은 그 보험회사 이제 한 몇십 명 되시는데 에이전트들이 그 중에 이제 비즈니스를 잘 못하시고 보험 소개를 잘 못하시는 분들, 그분들에 대한 열정, compassion이 생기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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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군요.
그분들을 더 열정적으로 도와주고 싶다. 연민이 생기셨다고.
네.
그래갖고 그분이 작년 같으면은 아 그냥 그분들은 그냥 내비두고 잘하는 사람 미팅해야 돼.
음.
격려하고 이제 자꾸 보험이 잘 돼야 이제 본인의 인컴도 다 서로서로 좋은 거고.
네. 그럼요. 네.
근데 이분이요, 그 열정이 생겨갖고 그게 본인한테 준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분들부터 먼저 미팅을 스케줄 하시고.
그러니까 경험이 초보로 지금 이제 보험을 하시는 분들?
초보가 아니고 아니죠. 초보가 아니고 되셨어도 실적이 없으시는
네. 아 그런 분들이요. 네.
그분들을 대한 그 사랑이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도와주는 게 나의 비전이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10년 만에 회사를 너무 신나게 가신다는 거예요.
네. 어.
행복하게.
정말 좋은 거네요.
얼마나 제가 그걸 목격을 하면서 저는, 그리고 코칭하면서 저는 에너지가 막 힘드는 게 아니라 에너지가 막 살아나요.
네. <laughs> 사실은 누군가에게 코칭을 한다는 거, 또 상담을 해 준다는 거 이런 것들은 사실 코칭을 하려도 상담이 필요한 거잖아요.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에너지를 다 이렇게 고갈시키는 작업이죠.
근데
근데 힘이 나셨다니까.
예, 저는 이 코칭은, 예, 이 코칭은 이 지금 이 모델 인지행동 치유 모델 가지고 하는 코칭은요,
변하는 모습에. 예, 변하는 모습에. 네.
에너지 드레인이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생각을 객관적으로 couch에 앉아서 이 클라이언트하고 앉아서 그 클라이언트의 뇌를 같이 보는 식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감정이입이라든 게 이런 거를 될 수 있으면 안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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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다른 케이스가 있을까요?
예.
짧게 네.
예. 아, 이분은 예, 남편이 갑자기 vacation에 가셔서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하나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7월 달에.
아 작년 7 월에요.
예. 그리고 한 4개월을 우시고 그러고 계시다가 저한테 제가 미시 USA의 칼럼을 쓰거든요.
네. 당연히 그렇겠죠.
전문가 칼럼.
네. 아 네.
거기에 쓴 거를 보시고 아, 이분한테 코칭을 받고 싶다. 그런데 나는 주부니까 뭐 지금 뭐 애들 키우면서 이러면서 사니까 나는 그냥 받고는 싶은데 그랬대요.
네. 아.
그런데 그러면서 한 11월쯤 연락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코칭을 시작을 하셨는데 감정 프로세스 하시는 거 이런 거 너무 힘들어.
네.
세상에 갑자기 돌아가셨고 애들은 넷이고 대학생부터 국민학교까지 그런 상황이신데 한 몇 주 만에 많이 회복하시고
그럼요. 네. 네. 음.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속사람을 리셋하는 그 모든 과정이 너무 재밌고 신기하시고 그리고 주부로서 일을 안 하셨는데 커리어를 뭐를 해야 될지 그랬는데 그 과정을 같이 이제 그 성향 검사를 하고 장점, 강점, 약점을 보고 이런 쪽이 더 좋으시겠다.
네. 그렇군요. 네. 음. 네.
그래서 커리어 코칭까지 해드려가지고 지금 열심히 그쪽으로 나가고 계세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보니까 지금 타주에서도 라이프 코칭을 받으시나 봐요.
그죠?
아, 그럼 줌을 통해서 하나요?
줌으로 하세요. 줌으로 해요.
와.
대면 안 해요. 예.
와, 좋네요.
예. 그래서 한국에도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예.
그렇군요.
한국에 사신 분은 지금 1년이 넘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왜 이게 전문적인 영역인데요.
네.
지금 자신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자신 있고 그다음에 자유로운 삶.
네.
하나님 안에서 정말 내가 나일 수 있는 삶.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첫째, 둘째, 셋째 그냥 본인이 고유 독특하게 태어난 소중함을 알고 인정하고 사랑하는 거.
네.
그게 number one이고 그다음 예, 근데 이제 제가 그 성향 검사를 해요.
첫째. 네. 자신을 먼저 사랑할 줄 알아야죠. 네.
Difference라는 성향 검사 굉장히 정확하신 검사고 한국 목사님 서무영 목사님이라는 분이 개발하신 거 제가 그 전문가 자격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걸 해서 자신을 알면 벌써 관계 문제의 한 30%가 해결이 돼요.
네.
그러면서 자유로워지고 그 다음에 둘째는 사탄이 속삭이는 생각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 이게 마인드셋 코칭이에요.
네. 음. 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이 주신 목적과 사명을 찾아서 한 걸음씩 무빙 포워드 할 때 자신감이 생겨요.
그렇군요. 네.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전진하는 거. 네.
자신감은 앉아서 안 생기거든요.
아, 그럼요.
제자리 쳇바퀴 돌면서 안 생겨요.
맞아요. 어, 맞아요.
예. 그 세 단계가 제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자유 찾고 그다음에 자신 있게 열정적인 삶을 향해서 무빙 포워드 앞으로 예, 전진.
어허. 예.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와, 멋지네요.
예.
<laughs> 생각만 들어도 멋집니다.
<laughs> 예.
특별히 우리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사실은 좀 이렇게 기가 약간 죽어서 산다 그럴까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일들을 하고 그리고 서포트하는데 익숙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걸 주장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데요.
그게 제가
네.
우리가 희생적으로 헌신적으로 이민 와서 삶을 살면서 다라는 사람은 없죠.
네. 없어져요. 또 애들 키우느라고 없어지고.
그죠? 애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가족 위해서 희생하고 그 희생 정신으로 또 교회 가면 힘들어도 봉사하시고 그러면서 나는 즐거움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근데 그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충만하지 못한 삶을 사시는 분 정말 자기를 돌아볼 필요가 있고요.
네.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만도 너무 너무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 문제의 30% 해결이고요.
그럼요. 네. 네.
그다음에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머님들이 따님 때문에 성인 자녀들 때문에 연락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근데 재정적으로 안 될 때는 딸부터 코칭을 받으셔야 된대요.
네. 네.
근데 아니거든요.
아니요. 엄마가 변해야 딸도 변하죠.
예. 근데 아시면서도 못 하세요.
네. 그쵸.
그 손발이 돼서 사시면서 그 성인 자녀는 성인 자녀의 본인의 문제거든요.
맞아요. 음.
본인이 해결하게 놔둬야 되는데 그걸 성격상 못 하시는 분이 있고 또 너무 헌신적이라 못 하시는 분이 그래요.
네. 네, 맞아요. 그 여성분들이 잘 자신을 위해서 뭔가 하는 걸 힘들어하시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예. 네. 예. 그래서 예.
네.
제가 또 그렇게 살아. 저는 뭐 그렇게 헌신적은 아니었지만 제 삶을 못 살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70이거든요.
<laughs> 아우, 진짜요?
그런데
본인의 삶을 살고 계세요, 지금.
예.
기쁨으로.
제가 원하던 길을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저보다 젊은 여성 시간을 광야 생활을 줄여주는 거 그게 제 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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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힘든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네.
제가 30초 드릴게요. 한 말씀만 해 주세요.
30조 말씀과 기도로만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힘든 삶을 산다는 것은 무의식에 그 사탄이 주는 생각을 그대로 믿고 그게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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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을 바라볼 수 있으면 문제 해결 시작이 돼요.
그쵸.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실질적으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코칭을 알아보세요.
네.
네.
자, 제가 라이프 코칭 우리 샌디로 코치님 전화번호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714-861-2290, 714-861-2290번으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sandyro.com에서 이제 보시면 들어가 보시면 거기에 이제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네, 자, 네, 무료 세션도 30분.
무료로 거기서 스케줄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웹사이트에서 아니면 전화로 연락하셔도 되고.
네. 네, 전화로.
그다음에 미씨의 칼럼 쓴 게 있거든요.
네. 네.
전문가 칼럼 보면은 한 대여섯 분 나와 있는데요.
네. 네.
그 속풀이 뭐 생활정보 그 난에 보면 전문가 칼럼이 있어요.
네.
보시면 제가 어떤 이론으로 어떤 마음으로 코칭을 하나 많이 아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샌디로 코치님으로 네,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다 나올 겁니다.
연락 주시면. 네.
<laughs> 샌디로 예, 코치님으로요. 자, 전화번호 714-861-2290번이에요.
네.
네. 자, 필요하신 분들 연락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네.
자, 714-861-2290번으로 연락하셔서 여러분의 어려움들 해결하면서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Moving Forward 마인드셋 코칭의 샌디로 코치님과 함께했습니다. GBC 광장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잠시 후에 GBC 뉴스로 돌아옵니다. 진행의 승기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